안녕하세요 여러분, 치킨왕 매우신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버거킹의 신메뉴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거킹의 이번 신메뉴 화이트 갈릭 와퍼 시리즈는 이렇게 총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돼서 분명 여러분들도 고민이 되시겠다 싶어서 제가 그냥 깔끔하게 둘 다 주문했습니다. 더블 화이트가 확실히 두툼하네요. 음. 자, 먼저 비주얼. 짜자잔. 자, 요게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. 가격은 배달 기준으로 칠천구백 원. 그 다음 요게 더블 화이트 갈릭 와퍼. 오, 확실히 두툼하고 묵직하긴 해요. 가격은 단품 기준 구천구백 원. 요런 느낌. 구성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 이 화이트 갈릭 와퍼 시리즈는 거의 내용물이 같다고 보시면 돼요. 차이가 나는 부분은 딱 하나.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는 패티가 한 장, 그리고 더블 화이트 갈릭 와퍼는 패티가 두 장이라는 거. 요거 하나가 차이나고 가격이 이제 이천 원 차이 나는 건데, 기본적으로 둘 다 치즈 두 장, 그리고 양파, 양상추, 토마토, 그리고 크리미한 화이트 갈릭 소스, 갈릭칩 요렇게 들어있어요. 자, 먼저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 먹어볼게요. 음, 빵도 오늘따라 맛있는 것 같고, 음, 맛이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뭐 생각보다 깔끔한 편이에요. 마늘 맛도 너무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치즈 맛이 너무 진하지도 않고 어, 괜찮은데? 어, 중간중간 약간 바삭한 갈릭칩도 씹히고 마늘 향이 엄청 은은하게 나요. 맛이 전반적으로 깔끔? 버거킹 특유의 그 불향 가득한 패티 맛이 너무 좋고, 어, 이 화이트 갈릭 소스가 너무 과하지 않아서 잘 어우러지는 맛이네요. 전체적으로. 오히려 소스 맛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마늘 향이 살짝 가미되니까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고기 패티 본연의 그 감칠맛을 더 올려주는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이번엔 더블 화이트 갈릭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확실히 두툼하긴 하다. 음, 음, 뭐지? 더블 화이트 갈릭이 고기 맛이 너무 강하네. 음, 소스 맛이 좀 묻히는 느낌? 내용물에 비해서 소스 양도 좀 부족하고 좀 별로네. 혹시 저 부분만 그럴 수 있으니까 이 소스 많아 보이는 부분으로 다시 먹어볼게요. 총평하기 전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그냥 다 먹어버리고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화이트 갈릭 버거도 마저 먹고 총평해드릴게요. 음, 더 이게 난 괜찮은 것 같은데.
자, 깔끔하게 총평해드리면 일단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더블 화이트 갈릭버거 그리고 그냥 화이트 갈릭버거 어떤 걸 먹겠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화이트 갈릭와퍼, 더 비싸고 더 맛있을 것 같은 요 더블 화이트 갈릭 와퍼보다는 화이트 갈릭 와퍼가 어, 저는 한 두 배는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가격도 이천 원이나 더 주고 이 더블 화이트를 사 먹어야 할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이 더블 화이트 버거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생각날 정도로 이 소스 맛이 그렇게 자극적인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패티 맛이 정말 툭 치고 나오는데 나머지 뭐 토마토, 양파, 양상추 그리고 심지어 이 화이트 갈릭 소스까지 다 이렇게 뭉개지는 느낌? 뭔가 축축한 와퍼를 먹는 맛이에요. 어, 근데 그게 생각보다 조화롭지 않아요. 저는 좀 더블 화이트는 별로였어요. 오히려 저는 이 칠천구백 원짜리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가 훨씬 맛있었어요. 진짜 설명 그대로 크리미하고 촉촉한 버거를 먹는 느낌? 이 화이트 갈릭 와퍼가 버거킹 제품 라인업 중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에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겉에 이 빵이 좀 더 부드럽고 쫄깃하고 향긋한 느낌? 그리고 이 속에 들어간 화이트 갈릭 소스가 마늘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게 좀 아쉽긴 했어요, 솔직히. 그냥 소스 자체는 그렇게 마늘향이 안 나다가 가끔씩 갈릭 칩이 있는 부분에서 마늘향이 은은하게 느껴지기도 하고, 이 소스 자체가 찐득하고 맛이 느끼한 그런 크림 소스가 아니라 진짜 딱 감칠맛 돌면서 적당히 무게감 있는 그런 맛이라 약간 크림 파스타 먹는 느낌? 음, 저는 굉장히 맛있었어요. 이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는 함박스테이크 전문점 가면 맛볼 수 있는 그 크림 함박스테이크 위에 체다치즈도 좀 녹여서 나오고 그 맛하고 정말 유사했어요. 막 정통 크림 파스타처럼 진하고 꾸덕한 그런 크림 맛은 아니지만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크림 함박스테이크 특유의 그 크림 맛과 치즈와의 조화로움, 그 극강의 감칠맛, 그게 버거킹만의 이 불맛 가득한 순쇠고기 패티랑 만나서 오, 굉장히 저는 맛있었어요. 평소에 뭐 이 크리미한 맛을 즐겨 드신다면 어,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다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늘 맛이 강하진 않아요. 그래서 다른 브랜드 뭐 맥도날드나 이런 곳에 갈릭버거를 상상하고 드신다면 조금은 실망하실 수 있는 맛. 기본 화이트 갈릭 와퍼도 가격이 단품 기준 칠천구백 원이다 보니까 솔직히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요즘 버거킹이 오천 원 할인 행사도 자주 하고 배달 어플에서 돌아가면서 할인 행사를 많이 해요. 그래서 가성비도 저는 할인 행사 이용해서 먹으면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양이나 또 만족감이 다르니까. 그리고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매콤 크림 파스타 느낌으로 청양고추가 더 들어가고 살짝 달콤한 맛을 더해서 약간 매콤 달콤한 크림 소스 느낌의 화이트 청양고추 와퍼? 뭐 요런 느낌으로 하나 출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소스 맛이 자극적인 게 아니라서 약간은 먹다 보면 느끼하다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깔끔하고 담백하게 먹었는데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어 약간 그런 매운맛을 좀 첨가하면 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
자, 오늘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제 리뷰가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대신 맛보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